한동안 극한 폭염이 이어지다가 이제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농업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고온다습한 환경이 지속되면서 병해충 발생이 빨라진 데다 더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. 벼를 고사시키는 멸구류는 물론 과수와 채소에 피해를 주는 해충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박종호 기자입니다.
서해안 지역에서 올해 첫 벼멸구가 확인된 건 지난달 오일쯤. 벌써부터 방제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벼멸구는 생육을 위축시키고 심할 경우 벼 전체를 고사시키는데 지난해 전남에서도 이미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. 올해 중국에서 발견된 벼멸구 개체수도 육천사백여 마리로 지난해보다 이미 두 배 많은 상황. 고온다습한 환경이 지속되면서 벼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멸구류와 나방 등 여러 병해충이 급속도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진도에서는 애멸구가 지난해보다 십사 점 이 배 높게 발생했습니다.
이제 흰등멸구와 벼멸구 같은 이제 비래해충이 어 이제 비래가 되고 나면 고온기에 이제 생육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 개체수가 다 발생할 수 있는 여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
특히 올해는 국내 멸구류의 발생이 지난해보다 열흘 이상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농촌진흥청은 오는 이십일일부터 서남해안 이십 개 시군을 대상으로 긴급 현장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.
작년부터 여름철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러면 벼멸구가 국내에 유입돼서 최대 경과 시기가 빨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이 차 방제 시기가 팔월 중순 전후로 어, 포종 예찰을 꼭 실시하시고.
문제는 벼만이 아니라는 점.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미국 선녀벌레 같은 돌발 해충도 해마다 증가하면서 과수농가를 위협하고 있고 채소류에선 탄저병 등 병해 발생도 늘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. 바다는 고수온으로 끓고 들려 큰 병해충의 생육장애까지 기후위기는 농어촌 곳곳을 동시에 흔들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
함께하세요.